T, B, E.
다시 할까요? <laughs> 갑자기 영어가 나와가지고.
6살 때 선물을 받았습니다.
제 1학년 선생님은
안녕하세요. 행복나눔재단 소셜 에디터 박하영.
정지연입니다.
소셜 에디터 서주은.
소셜 에디터 염은혜입니다.
아니요. <laughs> 그냥 오라고 하셔서 왔습니다.
네, 다짜고짜 왔습니다.
아무것도 못 듣고 왔는데.
네, 저희 몰라요. <laughs> 제가 기부하고 싶은 게 있을 때 1, 2만 원 정도 소액 후원을 하는 편입니다.
저는 뭔가 어떤 일이 있을 때나 좀 간헐적으로 기부를 하는 편인 것 같아요.
펀딩 사이트에서 기부하는 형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목소리요?
목소리를
<laughs> 어떻게 하나요?
저는 한 번도 못 들어봤어요. 은혜님은요?
저도 한 번도 못 들어봤어요.
헬렌이라는 프로그램은 나의 목소리를 기부하는 그런 지식 기반의 새로운 형태의 봉사활동 프로그램인데요. 나의 목소리를 기부하고 이제 그것을 시약자나 시각장애인분들, 어린이들도 볼 수 있지만 사실 이 기부를 하는 사람 입장으로서 아, 내가 정말 봉사를 하고 있구나, 그리고 내가 이것을 지속적으로 볼 수 있다라는 굉장히 좀 만족감을 주는 그런 솔루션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본격적으로 이제 더빙을 해볼까요?
로그인 들어가서
뭐로 할까요? 네이버도 있고 카카오 계정도 있고 페이스북도 있어요.
오, 완전 편하다. 네이버로 할까요, 우리?
헬렌 이용 방법. 헬렌에서는 누구나 간편히 영상에 더빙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가입 및 더빙할 영상을 선택합니다.
녹음만 하면 알아서 편집이 되나 봐요.
오, 바로 이게 신청이 되는 거구나. 신기하다.
공개된 영상은 누구나 듣고 볼 수 있는 세상에 빛이 되는 콘텐츠가 된다.
여기 주의해야 할 점들이 있는데 녹음 시간 미리 확인하기, 타이밍 맞추기, 또 유연성 있게 녹음을 해도 되고 저장 기능 활용을 하거나 마이크 위치를 조절하면 된다고 하네요.
이제 저희 더빙 해볼까요?
네.
어떤 거 할까요? 재밌어 보이는 게 엄청 많은데.
우리는 왜 땀을 흘릴까요? <laughs>
일까요?
왜 뇌수막염이 그렇게 위험할까요?
교육에서의 죽음의 계곡에서 벗어난 방법.
그냥 우리는 왜 땀을 흘릴까요? 해볼까요?
네.
이거 해볼까요? 100일간의 거절을 통해서 배운 것들. 그러면 더빙 시작.
시작.
언어 선택하는 게 있네요. 저희는 한국어.
선물을 받았습니다. 선물을 받았습니다.
포도당과 산소를 소비해서 ATP.
다시 할까요? <laughs> 갑자기 영어가 나와가지고 ATP.
깜짝 놀랐네요.
동시에 칭찬하는 덕목을 가르치고 싶어 했습니다.
반 전체를 교실 앞으로 나오게 한 후
그 수용체는 근육세포에 의해 만들어진 과도한 열을 감지하고 저희가 완전 born to be 문과인데
<laughs> 지금 시상하부
이과셨는데요.
약간 약간 혼미하거든요.
그래도 열심히 해봅시다. 아, 이제 더빙이 끝났는데요.
저희 해본 거 한번 볼까요?
네.
한번 들어봅시다.
When I was 6 years old, I received my gift.
6살 때
선물을 받았습니다.
My first grade teacher had this brilliant idea.
제 1학년 선생님은 멋진 아이디어를 생각해냈습니다.
She wanted us to experience receiving gifts, but also learning
저희에게 선물을 받는 기쁨을 누리고
동시에 칭찬하는 덕목을 가르치고 싶어 했습니다.
the virtue of complimenting each other.
The finish line's in sight, and you put on an extra burst of speed.
결승선이 보이고 조금 더 속도를 높입니다.
As your legs pick up the pace, your breathing gets deeper, your heart
속도를 낼수록 호흡은 더 가빠지고
심장 박동도 빨라지며
pounds faster, and sweat pours over your skin.
피부 위로 땀이 쏟아집니다.
How does this substance suddenly materialize, and what exactly
어떻게 갑자기 이런 물질이 생기고
정확히 어떤 목적인 걸까요?
is its purpose?
일단 너무 재밌었고 제 목소리가 담기는 기부라는 점에서 좀 독특하고 재미있는 개성 있는 기부를 한 것 같아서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보통 기부라고 그러면 사실 좀 딱딱하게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고 또 저희 같은 대학생 친구들은 이제 여유 자금이 많지 않다 보니까 기부가 좀 힘들잖아요. 근데 이런 방식의 기부는 누구나 좀 재미있고 쉽게 할 수 있다는 게 되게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
기부라고 하면 되게 어렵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은데 이렇게 그냥 친구들이랑 완전 쉬는 시간이나 시간 짬 날 때마다 할 수 있는 기부여서 되게 쉽게 잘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시간이 없는 대학생들한테도 집에 돌아가서 쉽게 노트북만 있으면 할 수 있으니까 대학생분들에게 추천해드립니다.
여러 가지 동영상을 보면서 이제 녹음을 하는 기부잖아요. 그래서 여러 동영상을 보면서 공부도 할 수 있고 녹음하면서 기부도 할 수 있는 이런 일석이조의 기부 플랫폼인 것 같습니다.
남을 돕고 싶은 마음만 있다면 언제든지 어디에서든지 할 수 있다라는 기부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